안녕하세요, 기즈모입니다. 자, 10만 감사 프로젝트 2편. 자, 오늘은 지금 제품이 없어요. 이건 제가 모니터하는 거고, 이건 마우스고요. 이거는 오늘은 제주도 숙박권입니다. 예, 자, 기즈모 채널은 주로 전자제품 리뷰를 많이 하죠. 모두 제가 덕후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나도 덕후 아니다. 나도 적금도 붓고 여행도 다니고 그런다. 하지 말걸. 아씨. <laughs> 네, 저도 여행 좋아합니다. 특히 제가 제주도 무척 사랑하는 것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주도 정말 아름다워요. 한국말도 잘 통하고 카페도 많고 이탈리아 음식점도 많고. 지금 디에디트 저기 이탈리아 갔죠? 시칠리아를 갔는데 그럼 시칠리아를 왜 간지 모르겠어요. 에? 제주도는 무너졌냐? 어? 아, 이것도 하지 말걸. 자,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 제주도의 의미 있는 프로젝트와 협업으로 구독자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그 해당 숙소의 숙박권을 드리는 감사 프로젝트를 마련했습니다. 자, 추첨을 통해 제주도에 있는 숙소 3박 4일 숙박권을 드리고요. 비행기표는 알아서 가세요. <laughs> 자, 숙박권은 다자요라는 곳에서 후원해 주셨어요. 자, 다자요는 제가 디에디트 채널을 통해서, 디에디트 채널은 아니고 그 뭐 사이트를 통해서 몇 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제주도에 버려진 폐가를 고쳐서 숙박업소로 바꿔서 관광객에게 이렇게 대여해주는 프로젝트예요. 이걸 좀 더 설명하자면 다른 지역도 그렇지만 제주도는 특히 이 어르신들이 이 조상님이 살던 집들이나 땅은 팔지 않아요. 그래서 자식들이 육지로 나가고 하면 뭐 보통 이렇게 힘드시고 하니까 관리할 사람이 없어서 폐가가 되거나 버려지는 경우가 많죠. 그래도 팔진 않아요. 그런데 이런 폐가가 늘어나면 동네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뭐 보기도 안 좋고 좀 을씨년스럽잖아요. 오늘 소개하는 이 다자요 프로젝트는 이런 폐가들을 10년 정도 빌려서 무료로 리모델링을 해줍니다. 뭐 돈을 엄청 들여서. 그래서 10년간 관리하면서 관광객에게 숙박비도 받고 지역 경제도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한 10년 정도 이렇게 이윤을 얻은 다음에 나머지는 다시 집주인에게 돌려드리면 사실 그냥 버려지던 집인데 이거를 10년 동안 부가가치도 창출하고 집주인은 고쳐진 집을 10년 후에 깔끔한 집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건 서로에게 윈윈이 되는 프로젝트죠. 자, 그런데 이건 의미만 좋은 게 아니라 정말 그 숙소 자체가 멋져요. 제가 다자요에서 만든 숙소에서 두 군데를 묵어봤는데요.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감각적이고 멋진 곳입니다. 제주도의 일류 호텔이나 또 바닷가에 있는 펜션하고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편안함과 세련됨이 있는 공간이었어요. 자, 숙소는 현재 뭐 사진으로 나갈 거예요. 도순 돌담집과 봉성 돌담집이라는 두 군데가 있어요. 이 중에서 도순동은 이 숙소에 엄청난 귤밭이 있어서 겨울철에 귤을 따먹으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환상적인 공간이에요. 저도 가서 귤을 따먹었는데 정말 삼시세끼 귤만 먹어도 될 정도로 귤이 주렁주렁 열려요. 귤 먹고 뭐 이렇게 가족들하고 귤 체험만 해도 돈이 아깝지 않은 숙소예요. 특히 도순동은 이 서귀포랑 중문 사이에 있는 동네라서 겨울철에 가도 굉장히 좋아요. 자세한 것은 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봉성리 숙소는 제주도의 옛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좀 더 제주의 목조 주택의 멋이 잘 느껴지는 공간이고요. 자, 커플이 가면 아주 환상적인 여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밖에 나올 필요도 없어요. 안에 모든 게 다 있으니까요. 작은 풀도 있고요. 뭐 뜨거운 물도 펑펑 나와요. 아주 좋아요. 둘이 커플이 뭐 이렇게 화투치기도 좋고. 자, 봉성 돌담집은 노을이 아주 아름다운 제주 서쪽 산간에 있습니다. 뭐 내부 공간이 굉장히 멋지기 때문에 건축학적으로도 가치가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자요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현재 와디즈를 통해서 펀딩 중이니까 링크를 통해 참조하시고요. 사실 이런 프로젝트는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우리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시골의 빈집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빈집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논의는 뭐 전혀 이루어진 적이 없거든요. 그냥 무조건 새로 뭐 콘크리트, 뭐 시멘트 범벅해서 새 건물을 만들어서 숙박업소를 늘리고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옛 정취가 살아있던 공간, 버려진 공간을 잘 리모델링해서 새로운 공간으로 만드는 일은 단순히 숙박업소를 늘리는 것보다 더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현재 민박업 법규는 그 민박 주인이 거주를 하는 곳에서만 숙박 영업이 가능해요. 근데 제가 에어비앤비를 여러 곳 다녀봤지만 독채 숙소에서는 민박 주인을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예, 뭐 천장 같은 데 숨어서 문자만 <laughs> 보내는 건지, 예, 궁금해요. 근데 어쨌든 이 뭐 옛날 법규는 이해가 갑니다. 비싼 돈 들여서 뭐 숙박업소를 만들었는데 다른 곳에서는 주인도 없이 리모트로 이렇게 에어비앤비 같은 걸 돌리면 사실 좀 아깝잖아요. 자기는 돈 들여서 막 만들었는데 뭐 그래서 뭐 본전 생각이 나겠죠. 그래서 이익이 부딪히는 거죠. 이렇게 사실 이익이 부딪힐 때는 뭐 서로의 돈과 시간과 열정, 뭐 노력이 투자된 것이기 때문에 누구의 손을 들어주긴 힘들어요. 대신 이렇게 이익이 부딪히는 사안에서는 제가 이렇게 판단이 어려울 때는 한 가지 잣대가 있어요. 제 나름의 잣대예요. 여러분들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우리의 자손이나 후손 또는 100년 후에 어떤 것이 더 우리 다음 세대를 이롭게 하는가, 그런 걸 저는 따져봐요, 곰곰이. 그래서 저는 환경을 지키고 가진 자원을 뭐 최대한 활용하며 지역을 살리는 이런 방식이 후세를 더 이롭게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빈집을 살리는 이런 재생하는 프로젝트는 우리가 더 아이디어를 모으고 투자하고 활성화시키고 우리의 힘을 북돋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뭐 생각은 다를 수 있으니까요. 자, 다자요 프로젝트도 소개할 겸 해서 다자요에서 숙박권을 이렇게 지원해 주셨는데요. 뭐 이 숙소 하루 숙박비는 좀 비싸요. 24만 원에서 뭐 비싼 곳은 40만 원까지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3박이면 거의 뭐 70에서 100만 원 정도의 이런 가치가 있는 거죠. 자, 유효기간은 2020년 9월 30일까지라고 돼 있네요. 자, 이 숙박권은 댓글 달아주신 한 분에게 숙박권을 <laughs> 보내드릴게요. 3박인데 뭐 이거 세 분에게 1박씩 시키기는 좀 그러니까 그냥 한 분에게 다 올인해 드릴게요. 자, 의미만 좋은 게 아니라 실제 가봐도 정말 환상적인 숙소니까 믿으셔도 되고요. 제가 뭐 참고로 이번 이벤트를 한 5회 정도 기획했는데요. 뭐 더 많은 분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고민 중입니다. 예, 지원을 원하는 업체들이 있으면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연락 주시고요. 연락이 많으면 10회까지도 늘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